저희들이 그 불법 행위의 내용을 분석한 결과를 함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판넬에 들어가 있는 전체 조작된 범죄 행위에 네이버에서 2017년 4월 1일에서 4월 30일 한 달 동안 자행된 불법 행위의 통계입니다. 11만여 건의 댓글에 총 750만 건의 공감, 비공감 조작 클릭이 있었습니다. 방대한 내용의 조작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 조작의 결과를 좀 살펴보면은 네 번째, 다섯 번째 판넬이 되겠는데요. 이 4월 1일에서 30일까지 한 달여 동안 네이버에서 방대하게 이루어진 이 댓글 조작의 주요 타겟은 기호 1번 문재인 후보와 기호 3번 안철수 후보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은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는 문재인 후보의 우호 기사에 공감 댓글을 다는 형식으로 이루어졌고, 당시 안철수 후보에게는 비우호 기사에 대해서 공감 클릭을 하는 방식으로 조작이 이루어졌습니다. 우호 댓글 공감 클릭 수를 보면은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97%가 압도적으로 조작을 하는 그런 불법 행위를 자행했고요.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는 비방 기사에 대해서, 비방 댓글에 대해서 공감 클릭을 하는 그 비중이 무려 84%에 달하는 그러한 내용의 여론 조작 행위를 했습니다. 이러한 김경수 드루킹의 범죄의 프로세스를 한번 살펴본다면요. 두 번째 판넬에 있는데, 기사가 배포되면은 자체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거나 아니면은 판결문에 적시된 대로 김경수 피고인이 드루킹에게 부탁한 기사에 대해서 댓글을 확인을 하고 킹크랩의 알고리즘을 작동시켜서 공감 클릭을 반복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사 댓글에 공감수를 상승시켜서 이 기사가 포털의 첫면에 메인 기사로 노출되게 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통해서 여론 조작을 하게 됩니다. 이런 여론 조작의 실제적인 그런 영향은 어떻게 되냐, 맨 마지막 판넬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지금 5건의 기사를 보면은 조작된 댓글의 비중이 전체 댓글 중에 80%를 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에 달린 댓글의 80% 이상이 이 킹크랩의 공감 조작으로 인해서 댓글이 달렸습니다. 전체가 다 조작된 내용이라고 봐도 과언이 없을 정도로 아주 막대한 영향을 끼쳤는데요. 그 내용을 잠깐 이쪽으로 그 <clears throat> 기사 내용을 보면은 89%의 댓글 조작이 이루어진 이 기사는 화끈한 설전의 시선은 벌써 2라운드로 5인 5색 토론 전략에서 조작된 공감을 조작했던 내용은 난 안철수에서 문재인으로 갈아탐, 안철수 줏대도 없고 대통령 돼봐야 데리고 있는 국회의원들에게 휘둘려 아무 일도 못할 것 같음. 이런 내용의 댓글에 공감을 89%, 무려 90%에 달하는 비율로 조작을 해서 이것을 상단에 노출시키는 방법으로 불법이 자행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와 관련된 그 취지에 비슷한 경향성을 보이는 댓글들에 대해서 80% 이상의 공감 조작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댓글 조작과 관련해가지고 이 댓글 조작이 얼마나 심각하게 이루어졌느냐를 저희들이 좀 살펴보면은 초당 2.9회, 이건 4월 가장 심할 때입니다. 4월 한 달간 초당 2.9회, 그리고 매일 219개 기사, 3,929개 댓글을 대상으로 조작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여론 형성을 주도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조작의 범위이고요. 조작의 범위이고, 이런 조작 행위들이 사실 저희들 낯설지가 않습니다. 이미 문제가 됐던 국정원 댓글 사건의 조작에서 저희들이 봐왔던 행태입니다. 국정원 댓글 사건과 관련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면, 비교를 해보면, 당시 이런 조작을 했던 그 행위 주체가, 실제 행위 주체가 국정원 댓글 사건에서는 국정원의 심리전단 사이버 팀들이 팀별로 사이트들을 나누어서 이런 조작 행위를 했었는데요. 이 김경수 드루킹 범죄 에서는 김경수와 모의한 드루킹 집단이 이러한 그 불법 행위를 했고요. 그리고 시간대는 동일하게 모두 심야 시간대에 이런 행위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음날 아침 메인 기사에 이 상단에 노출되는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행위 시간대는 모두 심야 시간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디를 대상으로 했느냐, 그 국정원 댓글 사건에서는 몇 개의 커뮤니티 사이트를 나누어서 이런 불법 행위들이 자행이 됐음에 비해서 이 김경수 드루킹 불법 행위는 포탈 네이버에서 특히 이런 행위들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져서 보다 광범위하게 영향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했느냐, 다 가공의 아이디를 이용해서 이 공간 클릭수를 조작하는 방법으로 이런 행위들을 했는데, 이 국정원 댓글에서는 이 부분이 다 수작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외부 정보원이라고 하죠. 외부 정보원들을 동원한 수작업을 통해서 이러한 행위들이 이루어졌음에 반해서 김경수 드루킹 불법 조작 행위들은 킹크랩이라는 기술적인 그런 방법을 통해서 보다 광범위하게 이런 행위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불법 행위의 내용과 이 양, 불법의 양으로 측정할 수는 없지만은 훨씬 더 조직적이고 기술적이고 광범위한 이러한 불법 행위가 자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증거에 의해서 유죄로 판단한 사법부를 오히려 흔드는 행태에 대해서 정말 이중의 고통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철저하게 추가적으로 진상조사를 해나갈 예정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의 행위가 네이버에서 이루어졌는데, 네이버에서의 이런 그 불법이 이루어질 수 있는 네이버의 내부 약간의 변경에 저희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사실 확인을 하고 있는데, 사실 확인이 되는 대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